나 같은 감성 유튜버에게 에펠타워를 보는 이 시간은 얼마나 많은 영감을 줄지.
와.
영감. Bonjour. 여기가 오페라 하우스야. 근데 이거 알아? 이소라 올림픽 곧 시작합니다. 우리 이제 올림픽해요. Bonjour. Can I order two coffee? Ice Americano? Mutual. Yes. Merci beaucoup. Mutual. Is this mutual? 뮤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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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미우타르.
김뮤타르.
Wow.
와, 한국에서 먹는 쓴맛 나는 원두 맛이랑 진짜 백 퍼센트 똑같습니다. 근데 이게 스타벅스 성공의 전략인가 봐. 전 세계 어딜 가도 같은 원두 맛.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백 퍼센트 똑같아요.
음.
완전 똑같죠?
완전 선릉역 스타벅스 맛.
우리 고양이들 용품이 있는 무스타슈로 한번 가보시죠. 고양이 수영. 무스타슈. 전 세계 어딜 가도 이 동작은 동일하게 있네. 고양이들 사용할 수 있는
우와, 아.
안전 목적으로 쓸 수 있는 하네스.
외국은 산책량이가 좀 많으니까.
아, 아 근데 여기 아직 행동학적인 제품이 없다. 다 조그만해서 애들 쓰기 불편할 것 같아. 베트남에서 나온 스크래처인가 봐. 와, 이거 고양이들 있으면 엄청 잘 긁고 놀겠다. 이것도 애들이 이렇게 긁고 공 가지고 치고 놀고, 이거 되게 재밌게 놀 수 있겠다.
얼마, 얼마예요? 사가고 싶.
생각보다 안 비싸요. 십삼 점 오 유로니까 한 이만 오천 원? 생각보다 선뜻 이렇게 손이 가는 제품이 별로 없네요. 고양이 본능적인 요소에 대한 선호도보다는 좀 사람이 보기에 <laughs> 귀여워 보이는 이런 거에 좀 초점이 많이 맞춰진 것 같아서 프랑스 분들 저희 유튜브 채널 좀 많이 보십시오. 제가 오늘 프랑스 로컬에 있는 고양이를 만나러 갈 예정이거든요. 긁고 치고 혼자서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은 요걸 선물로 <laughs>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재밌을 것 같아.
와우.
Wow.
Go.
French style so big. <laughs>
타로가 지켜보고 있어. <laughs> 잘 많아.
Yeah. Well, here you go. If you want to.
Oh, is it for me?
Yeah, for yeah, of course, yeah.
Oh, thank you. And in Korea, we did like this.
Ah, okay. And then it goes out.
Mix, yeah, cheers.
Oh, <laughs> uh, French brand.
<laughs>
Yeah, I really like.
Oh.
우와.
오이 소박이 드실라우?
어, 좋아요.
역시 파리 여행의 완성은 제육볶음이지.
맛있어야 될 텐데.
와.
짠.
짠.
오늘의 주인공 타로 이 세.
타로 K 간식 한번 먹어볼까?
오, 진짜 잘 먹는다.
우!
너무 좋아하네.
오! 타로? 오케이, here, here. 불어가 아니라서. 됐어. 됐어. 후!
어, 미안한데 잘 먹는다.
됐어. 후!
라라라라.
뒷다리 진짜 내려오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눈이 커졌다.
아, 근데 타로 진짜 윤기 좋다.
음.
아, 그래요? 아, 잘 키웠네. 아, 뿌듯하다.
타로.
체형도 너무 좋다.
아, 진짜?
음, 체형도 너무 좋고 귀나 이런 데도 너무 깨끗하고.
어.
아.
프랑스 냥이들이랑 우리나라 냥이들이랑 좀 차이가 있나요? 있어 보이나요?
어, 아니요. 지금 꼬리 언어 말하는 거 딱 보세요. 제가 이렇게 배 쪽 만지려고 하니까 그만 만져. <laughs> 오, 마음 열었어.
어이구, 어이구.
타로. 아이고, 귀여워. 음.
아, 애교분이네? 난리 났네.
원래, 원래 안 이래?
처음 본 사람들 이러진 않아.
아, 진짜?
어.
야,
미영철 따라서 한국 갈래?
우리 집 셋째 할래, 타로야?
타로야.
우리 집에 누나 둘 있어.
누나들 근데 성격이 썩 좋진 않다.
프랑스 고양이랑 친해지기 성공이다.
어, 와, 나 프랑스 와서 이렇게 고양이 실컷 만져보게 될 줄 몰랐어.
야.
진짜 너무 좋다. 아, 배도 만지게 해주네.
아이고.
응?
어, 또 내려오네.
아유, 아유.
야.
없다가
Je sais pas si ça l'intéresse, mais.
없다가 있나? 있습니다.
Mais bien sûr, je pense qu'il est euh, très spécial, euh, Déco.
어. 모든 고양이를 가지신 분들은 다 생각하기 똑같기 마련인데 다들 자기네 고양이가 짱이라고 생각할 텐데 어떻게 사람을 조종하면 좋을지 약간 그걸 되게 잘한다고 자기한테 되게 많은 주- 긍정적인 영향을 준대요.
<laughs>
뭔가 오늘 하루를 약간 별로 잘 못 보내서도 이제 타로의 존재로 인해서 많이 이제 그런 거를 긍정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음.
음.
Il est comme le Zen Master, je sais pas.
어, inner peace master 약간.
음, 음.
음.
뭐 근데 뭐 전 세계 고양이 집사들은 저는 다 똑같은 게 팔불출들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자기 집 애는 막 so cute하고 brilliant하고.
맞춰서. 아, 근데 우리 집 고양이 진짜인데?
<laughs> 우리 집 고양이들도 그래요. <laughs> 개들은 밖에 데리고 다니면서 산책하면서 자랑을 할 수가 있는데 고양이는 이게 자랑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어쩔 수 없이 에스엔에스로 자랑하거나 자랑하고 싶다고.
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 진짜. 진짜.
거의 지금 쿠션이랑 타로랑 구분이 안 돼.
안 보일 것 같아.
<laughs> 오!
너 보여? 얼굴이?
타로! 눈 보여, 눈.
아, 너.
혓바닥, 방금 혓바닥 일 초 보였어. 타로! 프랑스 고양이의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다. 끝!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D'accord.
<laughs>